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1 2023 28라운드 경기입니다. 대구FC와 제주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 지금부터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세징야 높은 위치 바셀로스입니다.
땡겨요. 자, 마셀루스, 마셀루스!
바셀로스 펀칭!
오호!
돌아온 김동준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좌우 측면의 공격 선수들인 대구의 선수들이 마셀루스, 지금도 고재현 선수가 공격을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돼요.
베톨라 세징야, 세징야 찬스, 세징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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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옆쪽에 홍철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크로스 올라왔고 수비가 걷어내고 있습니다. 임채민의 헤더 클리어. 하지만 세징야에게 세징야!
자, 슛!
세징야 선수의 가벼운 몸놀림이었습니다.
오. 그만큼 대구의 공격이 빠르게 진행이 됐고, 자, 올라가야죠.
이제 임창우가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갑니다, 갑니다.
임창우의 크로스. 자, 서진수예요.
오, 자, 서진수, 자, 슛!
슈팅!
오!
아, 힘이 실리지 않으면서 오승훈 선수가 잡았습니다.
야, 지금은 임창호 선수의 얼리 크로스, 지금도 떨어지는 볼에 대한 정말 김주공 선수 제대로 쳤어야 되거든요.
예, 김주공 다시 바깥쪽. 임창우가 뛰면서 크로스를 올려줬습니다. 높은 탄도로 반대편으로 넘어가는데요. 수비가 버텨냈지만 세컨 볼 떨어졌습니다.
야, 슛!
열렸어요. 슈팅! 굴절!
오! 야!
와, 굴절되면서 들어갈 뻔했습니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마무리가 좀 필요합니다. 야, 헤이스!
이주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헤이스에게 헤이스!
헤이스! 오!
오승훈이 막았습니다.
와! 야, 김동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올라갔어요. 코너킥 헤더!
아! 슛!
박스에서 슈팅!
들어갔다! 고작입니다!
또다시 있어야 할 자리에 기다리고 있었던 고재현입니다.
놓치지 않죠! 대박의 주인공은 고작이 고재현입니다!
고재현이 세징야에게, 고재현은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아, 주고 갑니다.
세징야의 선택, 에드거와 세징야 정면.
세징야! 오호호호.
김승섭이 흘려줬고 이기혁, 이기혁, 아, 반대편!
이경 반대쪽! 어허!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송주호. 자, 다시 올라왔어요.
올라갔어요.
유리 조나탄, 유리 조나탄 재차 슈팅!
유리! 자, 김창민!
아, 오승훈!
오호호호!
오승훈이 골문을 걸어 잠급니다.
야,
이동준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길었던 대구의 무승 행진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네, 결과는 어쨌든 대구에게 승점 3점짜리 경기는 가져갔지만요. 내용은 어쨌든 필요하지 않았어요.